요 식의 양변에 삼을 다 곱해주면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 이런 형태로 나올 것이고, 삼을 곱했으니까 구분의 a의 십의 육 승 마이너스 b다 이렇게 갈 수 있는데, 요게 십의 n승에서 일을 뺀 것들이에요. 일반항이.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십의 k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? 그러면 등비수열이니까 십 마이너스 일에 십의 십의 n승 마이너스 일에다가 n을 뺀 게 이제 구분의 a 곱하기 십의 육 승 마이너스 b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? 양변에다 구를 다시 곱해주면 이렇게 돼요. 그럼 십의 n 플러스 일 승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구 n은 a 곱하기 십의 육 승 마이너스 b다. 자, 얘가 육이어야 되니까 n은 오였겠죠. 그럼 여기 오를 집어넣으면 십의 육 승 마이너스 십, 오 넣었으니까 사십오. 요게 a의 십의 육 승 마이너스 b죠. 그러면 a는 일이고 b는 오십오다. 그러므로 정답은 오십육이 되겠네요.